이거 에어맥스잖아요.
맞아요. 아니 저 이거 진짜 제 입고 기다리다가
지금 새 거예요? 완전 새 거예요?
완전 세요. 한 번도 안 입은 패브릭.
그래서 하얀색 맞춰 입고 온 거예요?
네. <laughs> 뭐가 돼요?
진짜? 아니 매주 저희 직원들이 옷이 기대된대. 이번 주 뭐 입고 올까? <laughs> 진짜로 이번 주 뭐 입고 올까?
아, 진짜?
일단 회원님 오늘 며칠인지 알아요? 며칠 나온지 알아요?
60, 아니.
58일이에요. 58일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에 이제 7일 지나면 51일이잖아요.
네.
중간 정산 느낌으로 다음 주에 이제 인바디를 재고 이제 아니 근데 다음 주에 미루려고요.
오늘 재는 거 아니에요?
어차피 다음 주에 아 좋아요?
아, 저 화장실, 아니,
화장실 한번 비우고 오게. <laughs> 좀 이렇게 체육관이 아니고 회원님이랑 지훈 트냐랑 나가서
어디요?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서 이렇게 좀 그냥 다른 느낌으로 찍어볼까 생각하고 있죠.
아, 오, 평일에?
근데 그죠?
평일에?
근데 회원님 솔직히 저희가 주말까지 불러다니면 좀 싫잖아요.
아, 그쵸.
<laughs> 그죠? 지훈 트레이너 싫을 거고. 그냥 정 안.
Let's go. Baby, the world is yours, I give it to you. Can you hear me? Tell me your visions, you make them come true. You know we run it, run it.
We run it, yeah. 챙길 건 챙겨 너를 위해. We run it, yeah. 지금부터는 너의 시대. We run it. 정상을 향해 보을 위해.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I just do it.
그 러닝 하나 사서 뛰라니까 뭐 또 이거 신고 왔어요.
뭔 내기요? 저 신발 좀 바꾸면 안 돼요? 저 컨버스 신고 오면 안 돼요?
아니. 안녕하세요. 권지훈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전신 맨몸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오늘 루틴은 이제 버피 테스트, 마운틴 클라이밍, 스쿼트, arm walking, crunch, leg raise입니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 8, 9, 반대로. 자, 시작. 자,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넷, 다섯. 자, 시작. 자, 하나, 둘, 아홉. 오케이. 우리가 이제 전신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일단 보통 평상시에 이제 우리가 유산소 운동을 하긴 하지만 유산소 운동을 뛰지 않은 이상은 고강도로 이제 심폐지구력을 많이 늘려주는 운동을 하려면은 이제 뛴 런닝이나 사이클이나 사이클 탈 때도 RPM을 좀 높은 상태에서 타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심장과 폐의 기능을 향상시키려면 심폐지구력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요. 이제 오늘 해볼 운동은 이제 버피 테스트부터 갈 건데 동작은 이제 뭐 다 기억나시죠?
네.
자, 그럼 버피부터 자, 가보실게요. 자, 준비. 자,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손바닥 짚고 두 다리를 뒤로 빼서 점프. 다시 와서 일어나서 만세까지 해주시면 돼요. 자, 준비. 자, 다리를 모은 상태, 자, 여기 와서, 다리 살짝, 자, 그렇죠. 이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근데 점프는 너무 높게 뛸 필요는 없어요. 가볍게. 자, 둘, 다리는 최대한 뒤로 쭉 뻗어줘야 돼요. 그렇죠. 시작. 그렇죠. 자, 셋. 자, 넷. 다섯. 자, 여섯. 일곱. 자, 두 가지를 연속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두 다리 뒤로 빼줘야 돼요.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허리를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복부를 살짝 말아준 상태에서 배에 긴장감을 가진 상태에서 가볍게 뛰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왼발 올렸다가 오른발 올렸다가 반복적으로 해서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계속 뛰어주는 거예요. 요거는 20개. 7, 8, 9, 오케이. 요게 한 세트예요. 버피 테스트 15개, 마운틴 클라이머 20개가 한 세트예요. 자, 요거를 3세트 가볼 거예요. 자, 호흡하시고 물 한 잔 먹고. 자, 둘. 자, 셋. 자, 빠르게. 자, 넷. 다섯. 빨리, 빨리. 파이팅! 자, 엉덩이 내리고 복부 동그랗게 말아주고. 아홉. 오케이. 신발 꽉 묶어요.
아, 딱
뭐야? 횡설수설하지 말고. 신발 딱 세게 묶어요.
묶었는데. 저 컨버스 신고 오면 안 돼요?
아니, 아니. 이거 신발. 좀 지면에 잘 붙어있기 때문에 운동할 때 좀 더 좋아요. 에어 같은 경우에는 뛸 때는 저는 좀 별로거든요. 일단은 높잖아요. 이게 높은 신발들은 발목이 더 불안정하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평평한 신발을 신고 뛰어주는 게 좋아요. 특히 런닝 할 때는. 솔직히 누가 런닝 할 때 막 굽 높은 거 신고 뛰지 않잖아요. 왜냐면은 굽이 높다 보면은 우리가 발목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발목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발목을 감싸주면서 바닥이 좀 평평하고 쿠션이 있는 그런 신발이 좋아요. 자, 하나. 자, 둘. 자, 화이팅! 오케이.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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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자, 물 너무 많이 먹지 말고. <laughs> 이거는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 가지 이제 말씀드리자면은 유산소 뭐 러닝머신이나 사이클을 탈 때는 <laughs> 그래도 보는 사람 좀 있으니까 일단은 유산소를 할 때는 너무 그냥 걷는 것보다는 가볍게 뛰어주는 게 더 지방 연소에 좋기 때문에 러닝 좀 살이 안 빠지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 5분 정도 뛰었다가 10분 걷고 5분 뛰고 10분 걷고 이런 식으로 좀 심폐를 좀 더 빠르게 뛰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좀 강도 높은 유산소를 해줘야지 지방 연소가 더 잘 타기 때문에 그렇게 운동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다 되는데.
자, 다음 arm walking 동작은 굉장히 간단해요. 쉽게 말해서 arm이 뭐예요?
팔.
팔, 워킹이 뭐예요?
걷다.
그렇죠. 그럼 뭐겠어요?
팔로 걷는 거?
사족보행 하는 거예요, 사족보행. <laughs> 자, 다리는, 자, 볼게요. 매트 살짝만 끝에 밟은 상태에서 내 손목이 좀 아프거나 팔꿈치나 어깨가 좀 불안정하면은 좀 아플 수 있는데 최대한 배에 힘 준 상태에서 호흡을 후 힘 주고 천천히 손바닥 짚으면서 내려갔다가 여기서 손을 앞으로 하나 일어나서 만세까지. 아니, 살짝. 오케이. 자, 손바닥 짚으면서 내려갔다가 그렇죠. 사족보행 하듯이 손을 자, 배에 힘 들어온 상태에서 손 앞으로. 그렇지. 짚고 다시 일어나서 만세. 하나. 이거 이제 빠르게 해주면 돼요. 자, 시작. 자, 둘. 살짝 무릎 구부리면서 앉았다가 일어나도 돼요. 무릎 구부리면서 내려와요. 그렇지. 그렇지. 자, 천천히. 오케이. 자, 호흡하고 좀 쉬었다가. 다 더 내려가야죠. 더 쭉 내려가죠. 자, 둘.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죠?
그죠? 자, 시작. 자, 셋. 빠르게. 오케이, good. 자, 쉬었다가 한 세트만 더 할게요. 확실히 그냥 뭐 상체 운동하는 거보다는 막 숨이 더 많이 가빠오잖아요. 그죠?
이 이름이 뭐라고요?
Arm walking.
그래도 자세가 너무 흉한 거 아니야?
왜?
뭔가 흉해.
아니요, 절대 흉하지 않아요. 보는 사람도 없는데. 뭐 구독자들은 보긴 하지만. 집에서 따라 하면은 진짜 아마 토 나올 거예요. 아마 진짜 힘들어요. 이 동작이. 자, 아홉.
오케이.
귀엽죠?
아, 볼 땐 귀여울 수 있어요. 할 땐 보기도 싫을걸요? 그래서 운동 한번 해볼게요. 보통 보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더 중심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좀 더 뭐 코어에 좀 더 활성화라든지 그런 게 될 수 있는데, 원래는 맨몸에, 그러니까 그냥 바닥에서 그냥 스쿼트 하면서 어깨 운동 같이 하려 했는데, 말 나온 김에 여기 위에서 한번, 자, 먼저 보수 위에 올라간 다음에 스쿼트를 진행할 때는 내가 이렇게 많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자, 앉을 때 이렇게 앞으로 기울어지거나 좌우로 흔들리는데 이걸 최대한 흔들리지 않고 중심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지그시 올라오면서 만세 해볼게요.
와, 무거워.
자, 앞에 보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발 보폭 좀만 더 넓게 벌리고, 자, 좀만 모을게요. 오케이. 자, 발 살짝 사수 바깥쪽으로. 자, 이 상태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만세. 자, 하나. 자, 반복. 자, 시작. 자, up. 자, 둘. 그 일어나는 힘을 같이 동시에 밀어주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자, 봐봐요. 자, 동작을 따라해 볼게요. 자, 이렇게 앞으로 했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반동으로 쭉 밀어요. 하나. 자, 바로 어깨 다쳐요.
3kg 없어요?
3kg인데 저 밖에 누워 쓰고 있어요. 자, 손을 이렇게 반복 빠르게. 자, 둘. 자, 셋. 넷. 아홉. 자, 마지막. 오케이.
근데 거기는 신발을 안 신었어.
뭐라고?
아니요.
그렇지. 하면서 호흡해주고, 자, 시작. 자, 하나. 일어날 때 무릎이 모이면 안 돼요. 자, 시작. 자, 둘. 아홉. 오케이. Good, 잘했어요. 다리 여기다가 근데 누워서 제가 1분만 쉬고 있어요. 발 당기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발에서 들어볼게요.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이 상태에서 머리 뒤에 손하고, 자, 팔꿈치로 무릎을 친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천천히. 셋, 반동을 사용하면 안 되고 복부로 그대로 끌어올린다는 느낌으로. 자, 시작. 천천히. 자, 넷, 더 올라와요. 다섯, 여섯, 올라오면서 호흡 뱉어주고. 자, 일곱, 최대한 다리 움직이지 말고. 넷, 오케이. 자, 쉬었다가 다 내리고. 자, 위에 직각이 된 상태에서 골반을 살짝 들어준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고정시키고 얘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이게 직각이어야 돼요?
그래서 허리가 떠지기 전까지 복부로 계속 잡아주는 긴장감을 계속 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허리가 떠지기 전까지만 내려갔다가 그 상태로 다리를 들었다 올리는 레그 레이즈 동작이지만 다리는 그냥 무게를 실어주는 역할이라고 보면 돼요. 결국 당겨야 되는 힘은 아랫배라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계속 복부의 긴장감을 실어주면서, 자, 레그 레이즈 한번 해볼게요. 다리 올리고, 그렇죠. 천천히 올라오면서 호흡 뱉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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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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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천천히 더 버티면서 더, 더, 더 내려도 괜찮아요. 허리 안 떠지죠? Up. 그렇지. 자, 10개만 더. 시작. 자, 하나, 둘, 셋. 자, 아랫배 최대한 힘주고. 자, 시작. 자, 하나, 천천히 버티면서 골반 최대한 뜨지 말고. 자, 둘, 다섯 하고, 자, 천천히 내려볼게요. 허리 떠지기 전까지 스탑. 저 버티기. 자, 시작. 자, 하나. 오케이. Good. 잘했어요. 앉아있으면 얼마나 편해요.
아니, 아니요. 허리가.
허리가 구부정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빡세게 하라고?
그렇죠.